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3선과 4선인데요. 이게 이제 언제 3선을 두느냐, 언제 4선을 두느냐 쉽게 설명드리면 3선은 안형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내가 살 때 혹은 상대를 못 살게 할 때 이 두 가지 경우에 이제 3선을 쓰고요. 혹은 4선은 이제 안형하고 관계가 없는 중앙 쪽으로 빨리 나가야 되는 상황일 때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자, 3선에서 가장 많이 쓰시는 거는 이제 갈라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3선으로 가서 안형을 만들려는 수법인데요. 좌우로 이제 두 칸을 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3선이 적절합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벌려서 안정이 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하더라도 두 칸, 물론 세 칸을 벌릴 수도 있지만 두 칸만 벌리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3선을 가고요. 이때 이제 4선을 가게 되면 흑이 다가왔을 때 두 칸을 벌리더라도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백의 안형이 약합니다. 지금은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공중으로 띄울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물론 이제 프로들은 4선에 가고 손을 빼는 수법을 쓰기도 하는데 이건 좀 특수한 상황이고, 아무튼 살 수 있을 때는 상대 진영에서 갈라치기가 되겠죠? 3선으로 갑니다. 자, 반면에 모양을 조금 바꿔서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이렇게 오더라도 여기 다가왔을 때 두 칸을 벌릴 수가 없어요. 혹은 백이 이렇게 오더라도 역시 두 칸을 벌릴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런 거는 두 칸 벌림이라고 하지 않죠. 지금 이렇게 둔다고 해도 여기 젖히면 어차피 두 집이 나질 않고 안형이 생기지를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백이 굳이 둔다고 한다면 백은 4선으로 갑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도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4선으로 빨리 올라가서 여기 다가올 때 뛰어나옵니다. 4선으로 올라온 것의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중앙인데요. 중앙으로의 진출이 빠르기 때문에 봉쇄당할 우려가 좀 적습니다. 지금 같은 모양에서는 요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뛰어나오는 것보다 백은 요렇게 위로 가서 뛰어나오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 맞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반대로 이번에는 3선을 제가 이제 공격을 할 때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내가 일방적인 공격을 할 때 3선을 가야 됩니다. 만약에 비슷한 싸움이거나 조금 나쁜 싸움이면 반드시 4선을 가주셔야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은 이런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걸치고 이렇게 한 다음에 흑이 이렇게 손을 뺐다 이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백이 지금 흑이 정석에서 손을 뺀 상황이고, 게다가 흑이 뭐 원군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흑이 상당히 불리한 싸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3선으로 갑니다. 흑을 쉽게 살려주지 않겠다는 건데요. 지금 이제 3선으로 갔기 때문에 흑이 안에서 살 방법이 없고 백이 좀 유리한 전투를 펼쳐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4선으로 가는 것은 이제 가능은 한데요. 흑이 뛰어나왔을 때 아까랑 달리 A로 달리면 흑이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살 수 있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약간 느슨한 수법이 되겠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꽤 유리한 싸움이기 때문에 3선으로 갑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비슷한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예를 들면 흑이 저기를 두지 않고 이렇게 뒀다 이겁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3선으로 갈 수도 있고 4선으로 갈 수도 있지만 4선으로 가는 것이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방법인데요. 제가 아까 4선을 갔을 때의 단점이 아래로 혹은 이렇게 갔을 때 아래로 넘어가는 수가 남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지금은 흑돌이 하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흑이 아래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는 수를 흑이 절대 두지 않기 때문에 4선으로 가서 어차피 이 돌을 잡는 것보다는 상대 모양을 깨는데 백이 작전이 있는 거니까 뛰고 뛰어서 빠르게 중앙으로 올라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거를 3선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강력한 수법이기는 한데 대신에 백이 봉쇄당할 우려가 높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전투에서는 4선으로 두는 것이 조금 더 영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정리해보면은요. 3선을 쓰는 경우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4선이 좀 더 많아요. 3선은 첫 번째 갈라치기, 두 번째는 상대의 돌을 공격할 때 아주 내가 유리한 싸움일 때만 합니다. 반면에 다른 경우, 예를 들어서 갈라쳐서 두 칸을 못 벌리는 경우에는 4선으로 가고요. 혹은 전투가 비슷하거나 내가 좀 불리하면 무조건 4선으로 가주시는 겁니다. 3선을 많이 두셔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확실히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